네, 안녕하세요. 로일리머입니다. 오늘은 1186회 로또 당첨 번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8월 23일 토요일 오후 10시 55분이고요. 네, 1186회의 당첨번호는 2번, 8번, 13번, 16번, 23번, 28번, 보너스 번호는 35번입니다. 네, 거의 앞쪽에서 번호가 다 나왔네요. 네, 그래도 퐁당퐁당 올꽝의 저주를 벗어났고 일단 두 번 연속 5등 당첨이 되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도 조금 기대를 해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장부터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장은 깡이고요. 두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장도 깡이고요. 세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세 번째 장도 꽝이고요. 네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네 번째 장도 꽝이고요. 다섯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장도 꽝이고요. 여섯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여섯 번째 장도 꽝이고요. 일곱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일곱 번째 장도 꽝이고요. 여덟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여덟 번째 장도 꽝이고요. 아홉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아홉 번째 장도 꽝이고요. 마지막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장도 꽝입니다. 1185회차에 꽝이 안 나왔다고, 네, 한 주 쉬고 바로 꽝이 나와버렸네요. 네, 뭔가 번호가 좀 몰려 있어서 가능성이 좀 있지 않았나 싶었는데 그걸 다 피해서 간 것 같습니다. 네, QR코드 한번 확인해 보고 오겠습니다. QR코드 확인 결과 실수가 좀 많았네요. 이번에 두 곳에서 실수가 있었는데요. 네, 결과는 아무런 영향이 없는 실수였습니다. 그래도 다시 주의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1186회차는 이렇게 올깡으로 나왔고요. 그래도 연속 올깡은 안 나오는 걸 기대하면서 1187회를 구매해 봐야겠습니다. 네, 뭔가 이번 1186회차는 좀 미리 안 사두고 토요일에 밀어놨다가 바로 확인한 거라서 오히려 더 기분이 안 좋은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모두에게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